콩콩콩 콩순이 구독! 눌러 눌러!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콩순아.
어? 아빠, 다녀오셨어요.
어, 일찍 왔지? 자,
어? 아빠, 달걀을 왜 모자에 넣으셨어요?
응? 야생동물 환경조사 나갔다가 풀숲에 떨어진 알을 발견했지 뭐니. 그냥 두면 위험할 수 있어서 데리고 왔어.
와, 그럼 우리가 키우는 거예요?
원래는 야생동물 보호하는 곳에 보내야 하는데 깨어날 때까지 아빠가 돌봐주기로 했단다.
아, 동물병원 의사 선생님이니까요.
<laughs> 그런가? <laughs> 어, 어? 여보세요? 아, 네.
어? 알이잖아?
어, 새우. 엄청 귀엽지?
응.
알에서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게 그냥 둔다고 나오는 게 아니야. 알에서 깨어날 때까지 따뜻하게 품어주면서 꾹 참고 기다려야 해.
깨어날 때까지 품어줘야 한다고?
응.
아, 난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여기다 넣어두면 알에서 나온다고요?
어미새 품처럼 따뜻하게 해주는 기계라서 여기 넣고 한 달 정도 기다리면 깨어날 거야.
달걀 맛있다. 아이, 콩콩아. 이건 먹는 달걀이 아니야. 여기서 아기 새가 나올 거라고. 콩콩이 너 절대로 만지면 안 돼. 아니야, 콩콩 거야.
음? <laughs> 아무래도 우리 콩콩이 잘 살펴야겠네. <laughs>
걱정 마세요. 콩순이가 꼭 지킬 거니까요. 이제 한 번, 두 번만 더 자면 깨어난다. 어디 오늘도 잘 있는지 확인해 볼까? 하, 매일 똑같은 것 같은데. 근데 누구의 알일까? 찍찍 참새?
참새는 조그맣잖아. 알도 훨씬 작지. 꼭 하늘을 나는 새가 아닐 수도 있지.
아, 그럼 혹시 펭귄?
글쎄, 펭귄은 아주 아주 추운 곳에 살기 때문에 호숫가에 알을 낳지 못할걸.
그럼 혹시 새우 닮은 아기 새?
어? 설마 말도 안 돼. 어? 어휴.
<laughs>
어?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안녕. 잘 가. 드디어 오늘이야. 빨리 가야지. <laughs> 다이가, 다이가, 다이가. 다녀왔습니다. 어? 아, 응, 다이가. 콩콩아, 안 돼!
어? 콩콩이 거기 있으면 안 돼요.
안 돼요.
어머나, 알이 왜? 아, 큰일 날 뻔했네. 콩콩이 이제 만지면 안 돼요.
안 돼.
<laughs> 콩순아, 가서 손 씻고 간식 먹자.
네. 아휴.
아직인가? 응? 우와, 깨어났어. 우와, 병아리처럼 생겼네. 나 보여? 설마 대답한 거야?
아기 새가 깨어났잖아. 엄마, 아빠, 아기 새가 알에서 깨어났어요.
노란색 털과 부리를 보니까 새끼 오리 같은데?
오리요?
응. 새끼일 땐 병아리처럼 노란 털이지만 자라면 깃털색이 바뀔 거야.
아.
아, 그렇구나.
그럼 일단 집부터 좀 마련해 줘야겠는데?
저도요. 그럼 저는 이름 지어줄래요.
<laughs> 아유, 우리 콩순이 또 신났네. <laughs>
아이고, 아무도 안 뺏어 먹으니까 좀 천천히 먹어. 물도 먹어야지. 어? 꼭 말을 알아듣는 것 같단 말이야. 어? 콩콩이?
삐야, 삐야!
어떡하지?
삐야, 놀자.
안 되겠다. 콩콩아, 저리 가. 안 돼. 안 돼.
아유, 얜 또 언제 들어간 거야? 콩콩아, 삐양이 괴롭히면 안 돼요.
콩콩이가 또... 삐양아, 콩콩이 때문에 놀랐지? 이제 나와서 놀아도 돼. 어? 새우만 계속 따라다니네. 혹시 새우가 엄마인 줄 아는 건가?
뭐? 말도 안 돼.
삐양이는 새우를 엄마로 생각하는 게 틀림없어. 아기 새는 새우가 엄마 같나 봐.
어딜 가든 졸졸졸 따라오지요.
귀여워. 새우 따라 새우들을
자꾸자꾸 졸졸졸 따라오지요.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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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따라 새우처럼
아장아장 종종종 따라오지요.
따라 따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하는 따라쟁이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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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아기 새랑 새우는 거울 같아요.
무얼 하든 똑같이 따라하지요. <laughs>
새우 따라 새우처럼
하나하나 똑같이 따라하지요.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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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따라 새우처럼
거울처럼 똑같이 따라하지요.
따라 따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하는 따라쟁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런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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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새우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콩순아.
어?
콩순아, 더 늦기 전에 삐양이를 호숫가로 돌려보내야 할 것 같아.
네? 삐양이래요? 이제 겨우 친해졌는데.
뭐? 삐양이를 보낸다고?
이제 헤어져야 하는 건가? 앞으로는 볼 수 없겠지? 아니야, 아무것도.
저기 오리들이에요.
그래. 다른 오리들과 잘 지내야 할 텐데요.
더 크기 전에 무리와 함께 지내도록 해주면 괜찮을 거예요.
음.
삐양아, 자, 이렇게. 새우를 찾는 건가?
삐양아, 이제 난 잊어. 앞으론 친구들이랑 행복하게 살아야 해. 얼른 가. 잘 가. 삐양아, 행복해야 해.
또 놀러 올게. 꼭 다시 만나. 근데 나중에 만나면 어떻게 알아보지?
머리 위에 하트 무늬를 찾으면 돼. 다른 오리들과 다르게 삐양인 하트 무늬거든.
정말 그렇네. 와, 그런 것까지 기억하다니.
그걸 어떻게 몰라? 나만 따라다녔는데. 삐양아.
새우, 앞으로 내가 더 잘해줄게. 우린 헤어지지 말고 오래오래 함께 살자.
알았으니까 좀 놔줘. 숨 막힌다고.